이제 본격적으로 방금 배운 걸 토대로 해가지고 271쪽에 1번에 보실게요. 위에 있는 거. 보시면은 얘들아 1항은 10이고요. 10항은 1일 때 얘를 구해달래. 고민할 거 없어. 뭐지 할 필요가 없고 대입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얘들아. 이게 뭔데? K가 1일 때부터 K가 9일 때까지를 더해달라는 거잖아. K가 1이면 A1이고 더하기 K2면 A2부터 해서 어디까지? K9까지. 됐죠? 여기에서 빼달래 누구를? 얘를. 얘는 2항부터 A2부터 A10까지를 더해달라는 거지. A2부터 A10까지. 2 안 가는 거. 그래서 그 더한 거를 뭐 해달래? 둘이를 빼달래. 그럼 누가 없어지겠노, 얘들아? A2 마이너스 A2 없어지겠지? A3 마이너스 A3 없어지겠지? 어디까지? A9 마이너스 A9까지 없어지겠죠? 얘는 없어져, 안 없어져? 안 없어지고 얘도 안 없어지겠지? 그러면 남은 애가 누구냐면 A1이고요. 마이너스 A10이 남았겠죠? 됐나요? 근데 A1 있지? 여기 10이라고. A10은 1이라고 해서 10 빼기 1이니까 답은 9가 되시겠죠? 밑에 거. 2번은 얘 1대 얘를 구하래. 그럼 얘부터 해보자. 이거 구하라고 하는 것도. 뭘 구하라고 하는 건지. 1부터 넣어볼게요. 1 넣으면 A1 더하기 A2죠? 여기다. 이거 전체 다 1 넣는 거니까 1 넣으면 A1 더하기 A2제? 그다음 더하기 시그마니까 더하기 K2 넣으면 A3 더하기 A4네. 됐나요? 그래서 K에 뭐까지 넣을 건데 10 넣으면 K에 10 넣으면 A19 더하기 A20이겠네. 이까지 안 가는 거. 얘들아 그럼 이 말의 의미는 뭔데? 그냥 A1부터 A20까지 다 더해달라는 거 아니가? 맞지? 그러면 얘 봐봐. A1부터 A20까지 합이면 N에 뭐 넣으면 돼? N에 뭐 넣으면? 20 넣으시면 되겠죠? 왜? 이 말의 의미가 뭐야? K는 1부터 적어보면 얘도 A1부터 해서 어디까지? N 넣은 거. AN까지 더한 게 누구라는 건데? N제곱이라는 거잖아. 맞아? 근데 나는 A1부터 A20까지가 필요한 거잖아. 그럼 N에 뭐 넣으면 돼? 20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N에다가 20을 넣으시면 20의 제곱이니까 얼마? 400이 다시 답이 되시겠죠? 이해 안 가는 부분 됐나요? 그 다음에 2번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옳은 것을 고르시오 했는데 얘들아 어려울 거 없어. 그냥 넣어보시면 됩니다. 이거 넣어보자. 진짜 이거 계산했을 때 얘가 0이 되는지 보자. K에 1 넣으면 A1 빼기 A9죠? 이게 K1 넣은 거고 K2 넣으면 A2 빼기 A8이죠?
됐나요? K에 3 넣으면 A3 빼기 A7이죠. K에 4 넣으면 A4 빼기 A6이죠. 맞나? K에 5 넣으면 A5 빼기 A5고 K6 넣으면 A6 빼기 A4고 K7 넣으면 다 해간다. A7 빼기 A3이고 됐나요? K8 넣으면 A8 빼기 A2고 마지막으로 K에 9 넣으면 A9 빼기 A1이죠. 그랬더니 A5 빼기 A 없어지고 A4 빼기 A4, A6 빼기 A6 느껴지나요? 마이너스 A7 플러스 A7, 마이너스 A3 플러스 A3 다 없어지는 거 느껴지나? 그래서 0 맞네요. 기역은 참 이해 안 가는 부분. 니은 얘를 고치려고 하지 마 얘들아. 그냥 얘를 1부터 5까지 넣은 게 얘인지 확인하면 되잖아. 됐죠? 1 넣으면 얼마죠? K에 1 넣으면 2, 1 넣으면 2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죠. 더하기 2 넣으면 4 곱하기 1이니까 4죠. 3 넣으면 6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6이죠. 4 넣으면 8 곱하기 1이니까 8이네요. 5 넣으면 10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0이네. 애들 같나 안 같나? 안 같지? 마이너스 2 더하기 4고 2 빼기 4잖아. 같지 않으니까 답이 아니겠죠. 됐나요? 디귿 넣어봅시다. K에 1 넣어보시면 K1 넣으면 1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이고요. K에 2 넣으면 3분의 1 더하기 4분의 1. 이런 식으로 쭉쭉쭉 해서 K에 10 넣으면은 19분의 1 더하기 20분의 1이네. 이해 안 가는 거. 이게 좌변이야. 우변 얘 계산하면 K에 1 넣으면 1분의 1, 2 넣으면 2분의 1, 20 넣으면 20분의 1이니까 같나 안 같나? 같죠? 얘는 1 넣으면 1분의 1, 2 넣으면 2분의 1, 3 넣으면 3분의 1부터 20분의 1까지 더 크게 이 말 아니가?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 되시겠죠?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지? 다음 페이지 넘어가실게요. 필수 예제 3번에 보시면 지금 봐봐. 이 말의 의미가 뭐야 얘들아? 이 말의 의미는 A1부터 A10까지의 합이 3이라는 거고 이 말의 의미는 A1의 제곱부터 A10의 제곱까지가 5라는 거야. 맞아? 그때 이 값을 구해달래. 얘들아, 이 값은 전개하셔야 돼요. 이 제곱을. 전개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완전 제곱식이니까 이거 제곱은 9AK 제곱. 2AB 하면 마이너스 6AK. 뒤에 거 제곱 더하기 1. 이해 안 가는 거. 우리 아까 전에 더하기 빼기는 각각 값으로 분리할 수 있다고 했지. 그러면 각각 값 분리하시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9AK 제곱 빼기 분리할게. 시그마 또 K는 1부터 10까지 6AK 더하기 시그마 또 K는 1부터 10까지의 1. 이해 안 가는 부분. 그 다음에 내가 아까 여기 상수 곱해져 있는 거는 앞으로 뺄 수 있다고 했거든. 상수 곱해져 있는 거는 앞으로 뺄 수 있다고 했거든. 됐나요? 그럼 끝났네. 이 값 줬잖아. K는 1부터 10까지 여기 AK 제곱은 얼마? 5. 얘는 5래요. 5. 9, 5, 45고요. 빼기 이것도 줬지. K는 1부터 10까지 AK 얼마? 3. 그래서 6, 3, 18이고 이거는 얘들아. K는 1부터 10까지 1은 K가 1일 때도 1이고 2일 때도 1이고 10일 때도 1이거든. 그럼 1을 10번 더해달라는 거니까 얼마?
10,
응, 계산하시면 답이 나오시겠죠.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죠? 요거. 구간이 같은지 봐봐. 다 1에서 5까지, 1에서 5까지, 1에서 5까지, 1에서 5까지네. 그럼 우리 이렇게 합쳐져 있는 거를 떨어뜨릴 수 있었으면 이번에 뭐? 얘도 합쳐져 있는 걸 떨어뜨릴 수 있겠지. 더하기나 빼기는 우리 분리할 수 있다고 했잖아. 맞지? 얘 분리해볼게. 얘 분리하시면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BK. 그게 10이라는 거지. 얘도 분리할게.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BK. 그게 마이너스 4라는 건데 이 각각의 값을 구해달래. 둘이 연립하시면 되겠죠. 둘이 더하시면 되겠네. 더하시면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BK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BK가 없어질 거잖아. 얘 몇 배 되겠노?
2,
2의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가 둘이 더하시면 6이죠. 고로 얘는 3이 되겠지. 2 나누면 이건 3. 됐나요? 요 값이 3이면 요 값은 얼마다? 7이 되시겠죠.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지? 마지막 4번 해볼게요. 4번. 4번을 보시면은 필수예제 4번. 1번 다음을 계산하래 얘들아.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 3의 K 플러스 아이고 K 마이너스 1 계산하래. 얘들아, 이거 바로 계산하지 마시고 더하기나 빼기면 분리해서 계산하시는 게 더 쉬워요. 빼기니까 분리 가능하죠. 이렇게 K는 1부터 6까지 3의 K-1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 2, 2 안 가는 거. 그 다음에 대입해 주시는 거예요. 얘부터 해보자. 요거 K1 넣으면 얼만데? 3의 0제곱은 더하기 2 넣으면 3 더하기 3 넣으면 3에 쭉쭉쭉 해서 6 넣으면 3에 됐나요?
1,
빼기. 얘들아, 이거는 바로 할 수 있잖아. K가 1일 때도 2고 2일 때도 2고 6일 때도 2니까 2를 몇 번?
6,
2를 6번, 12가 되시겠죠. 그러면 이 괄호의 합만 구하면 되는데 이 괄호가 뭐야? 등비 수열의 합 맞나? 얼마씩 곱해지는?
3,
30 곱해지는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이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등비수열 합공식 R 빼기 1의 첫째 항 1. R의 항 몇 개야 얘들아?
5,
5개만 되지. 1부터 6까지 넣었으니까.
6,
왜냐하면 3의 1제곱부터 3의 5제곱 이게 5개인데 여기 하나 더 있잖아. 6제곱 빼기 1. 그거에다가 12. 그래서 이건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죠? 2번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잘 보세요. 얘들아, 이거를 각각을 시그마를 요렇게 쓰면 안 돼. 나누기니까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하고 분모는 이렇게 계산하면 아까 된다 했나 안 된다 했나? 아까 나누기는 각각으로 나누면 안 된다고 했잖아, 맞지? 그래서 얘는 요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얘 더하기 얘로. 같은 말이잖아. 그래서 분리해 주시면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얘 5의 K제곱 더하기 3의 K제곱 더하기 얘 5의 K제곱에 마이너스 2의 K제곱. 같은 말 맞아 아니야? 같은 말 맞지? 이제 뭔데? 더하기잖아, 더하기. 더하기니까 분리할 수 있겠지. 그래서 분리하시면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이거 더하기 이거 근데 K제곱 묶을 수 있지? 됐나요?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K제곱으로 묶으실 수 있습니다. 이까지 안 가는 거. 그래서 이제 대입하시는 거예요. K1 넣으면 5분의 3 더하기 K에 2 넣으면 5분의 3의 제곱 더하기 해서 K에 8까지 넣으라 했잖아. 8 넣으면은 5분의 3에 8제곱이 되시겠죠. 2 안 가는 거. 그 다음 더하기 K에 1 넣으면 마이너스 5분의 2. K에 2 넣으면 마이너스 5분의 2의 제곱. K에 8 넣으면 마이너스 5분의 2의 8제곱이 되시겠죠. 이해 안 가는 부분? 근데 얘가 뭔데 얘들아? 얼마씩 곱해지는? 5분의 3씩 곱해지는 등비수열의 합이죠. 등비수열의 합, 얘가 공비가 1보다 작으니까 R 빼기 1보다는 1 빼기 R이 더 나을 거야. 1 빼기 R의 첫째 항에 1 빼기 R의 항이 1제곱부터 8제곱까지, 1부터 8까지 8개. 됐나요? 그 다음에 더하기 얘도 뭔데? 등비수열이죠. 마이너스 5분의 2씩 곱해지는. 그래서 얘도 1 빼기 R에 이렇게 되겠지. 첫째 항에 1 빼기 R에 이해 안 가는 부분. 이거 얘들아 플러스로 고치면 안 돼. 뭐부터 해야 돼 이거? 거듭제곱부터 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거듭제곱하면 부호가 뭐가 될 건데? 플러스가 될 거니까 5분의 2의 8제곱. 그래서 1 빼기 플러스 5분의 2의 8제곱이 되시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계산하면 얘들아 얼마게? 5분의 2지. 이거 5분의 2고. 그럼 요렇게 먼저 번분수 해주는 거야. 그러면 10분의 15니까 약분하시면 2분의 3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은 2분의 3에 요거 1 빼기 5분의 3의 8제곱 더하기 얘는 5분의 7이잖아. 그래서 이게 5분의 7이니까 먼저 요쪽 번분수 해주시면 마이너스가 돼요. 마이너스 35분의 10이라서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7분의 2가 돼요. 그거에 1 빼기 이거 계산하시면 플러스 5분의 2의 8제곱. 이런 식으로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 분배하시면 얘는 2분의 3 빼기 2분의 3 곱하기 5분의 3의 8제곱. 분배하시면 마이너스 7분의 2에 분배하시면 플러스 7분의 2에 5분의 2의 8제곱. 그래서 얘네 둘이 계산 가능하겠죠. 통분해가지고. 됐나요? 그래서 얘네 둘은 얘네 둘이 계산하시면 14분의 17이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요거. 이해 안 가는 거. 답이 되시겠죠. 이해 안 가는 부분. 그런 식으로 그냥 풀어주시면 돼요. 얘들아. 어려운 거 없지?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희주 꺼줘. 오늘